안녕하세요. 복받는 세상입니다. 오늘은 이천 자기야에서 사온 화분들을 소개할 거예요. 맨 처음에 이 화분이요. 많이 보셨죠? 제가 여기가 이 화분이 하나 또 있어요. 거기에 누브라를 심었는데 너무 많이 여기가 흙을 많이 들어가서 두 개 살려다 그때 하나 사왔었거든요. 그런데 갔더니 있더라고요 또. 그래서 뭐 그때 집에 이게 빨간 문인 줄 알았어요. 빨간 땡땡이? <laughs> 아니 초록인 줄 알았어요. 이 남색인 줄 알았어요. 파란색인 줄 알았는데 사가지고 오니까 집에도 이 파란색이었어요. 그러면 빨간색으로 바꿔야 돼, <laughs> 사와야 되는데 제가 잘못했어요. 근데 이 화분이 꽤 커요. 아니 이 거기에 비해서는 입구가 작은 편이지만 그래도 많이 커요. 외경이 15cm예요. 그리고 높이는 16cm고요. 그리고 가격은 25,000원, 25,000원이라고 <laughs> 붙여있네요. 그런데 여기가 예전에 거는 좀 요만큼 이렇게 내려와 있었어요. 근데 지금 거는 여기를 조금 짧게 해주고, 이게 짧게 해주고, 그때는 조금 더 길게 해줬거든요. 그리고 여기를 좀 깊게 파줬어요. 그리고 배수구도 충분하고요. 그래서 이 화분을 데려왔고요. 그리고 이 화분은 제가 둘씩 너무 하나씩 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둘씩 사왔거든요. 근데 요 그림을 똑같은 거 사오려다가 조금 다른 거, 같은 계통이지만 좀 다른 모습을 하려고 요 화분을 사왔어요. 여기는 꽃 하나고 여기는 꽃이 둘이잖아요. 그리고 깊이는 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둥그렇게 있고요. 여기 밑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화분은 이렇게 10.5cm네요. 외경이요. 그리고 높이는 14cm고요. 그래서 높은 키가 좀 높아요. 그런데 얘는 12,000원이에요. 12,000원. 그리고 이 화분도 똑같아요.
여기에는 구슬얼기하고 그런 거 심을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밑에가 좀 넓잖아요. 그래서 좀 안정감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모양 뒤는 이렇게 돼 있어요. 배수구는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게 좀 안정감 있는 그런 화분이 제가 없었어요. 그래서 이 화분을 안정감 있게 한다고 하고 이렇게 데려왔어요. 근데 이 화분은 두 개를 안 데려오고 하나를 데려왔어요. 두 개 살려다가 조금 더 다른 거 마땅한 거가 있으려나 생각에 제가 안 데려왔어요. 근데 만약에 심어서 예쁘면 또 가서 한번 데려오면 <laughs> 되겠죠? 얘는 크기가 외경이 9cm예요. 그리고 높이가 13cm네요. 그래서 좀 목대 있는 아이 이런 아이 심으면 좋을 것 같아서 데려왔어요. 그리고 이 화분이요. 이 화분이 저는 꽃 있는 거 좋아한다고 했었죠. 말씀드렸었죠. 이 화분이 이렇게 꽃 있는 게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색깔도 너무 화려하지 않아서, 너무 화려한 화분들이 요즘 많잖아요. 근데 이 화분은 너무 화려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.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창 같은 거 심을 때는 보면은 여기가 입구가 좀 넓은 거, 그야말로 넙대대한 거 이런 데에 심어야지 좀 흙마름이 좋더라고요. 예를 들면 여기에 심는 거하고 여기에 심는 거하고요, 아이가 반응이 달랐어요. 제가 다른 데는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 저희 집은 그 아파트 베란다거든요. 그래서 통풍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요. 그런데 여기 심어 보니까 여기 흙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흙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에 영양분도 많이 있겠죠? 그러다 보니까 누브라를 심었는데 너무 넘치고 통풍은 안 되고 그래서 누브라가 완전 뒤를 펄러덩, 그럼 너무 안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보여드리지 않는 이유가 너무 안 예뻐요. 그래서 사실 여기에 심을 때는 정말 많은, 여기까지 거의 이 정도 될까지는 마사토를 줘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그걸 이제 키우면서 하나씩 하나씩 터득하고 공부해가는 중이에요. 그런데 이렇게 키가 너무 높지 않고 여기 입구가 이렇게 큰 화분들은 심으면은 다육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환경에 다른 데보다 우리 집 환경에서는 그랬어요. 근데 꽃도 잔잔하니 예뻐서 이 화분을 샀는데 이 화분은 두 개 샀어요. 두 개.
두 개 이렇게 세트로. 근데 이 가격이 뭐냐면 얼마냐면 16,000원이네요. 그리고 사이즈만 한번 재볼게요. 사이즈는 내경이 14.5, 그리고 높이는 13cm 이러네요. 두 개를 여기다가 같은 창 종류를 심으면 좋은데, 사실은 제가 지금 루돌프하고 파이어필라를 사다 놓은 게 있는데 그 아이들은 얼굴이 좀 요만해, 요만해, 요만해 요만한데 여기 심기는 너무 큰 거예요. 그래서 아, 또 화분 잘못 사왔다 싶어서 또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사이즈가 안 맞아서. 그리고 이 화분은 사그락 화분이라고 하죠. 이 화분 이렇게 다른 무늬 없고 이렇게만 돼 있어요. 제가 여기 이 화분에다가 엘크혼 철화를 이런 소재로 된 걸 심었어요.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. 사실 가격이 착한 거하고 좀 고가품하고 그런 차이가 있긴 한데, 가격에 비해서 이 화분은 다육이들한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 화분을 사실은 많이 데려오고 싶은데 모양이 조금 단순하죠? 그래서 제가 좀 요즘은 좀 많이 이용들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요즘은 이렇게 꽃 있는 거 뭐 이런 거 더 화려한 꽃들 있는 데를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좀 너무 뒤처지지 않나 싶어서 하나 요 아이만 이렇게 두 개 데려왔는데, 사실은 가격도 되게 요거를 이렇게 돼 있는 거가 가격도 굉장히 착해요. 착하고 또 제가 엘크혼 철화 둘 심고 샴페인도 하나 심고 했는데 그 아이들이 굉장히 잘 자라고 있어서 정말 저는 좀 좋아해요. 많이 좋아해요. 그래서 이번에 요거 착한 가격이길래 요거 데려왔는데, 여기는 이렇게 가격이 이게 지금 5,000원 줬거든요. 5,000원이면 참 많이 싸잖아요. 그리고 이 배수구도 좋고 이 통풍 관계도 아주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두 개를 사왔는데 사이즈가 13.5예요. 이 13.5 사이즈고 배수구 이렇게 좋고 또 더군다나 이렇게 가벼워요. 이 화분이 가벼워요. 그래서 전 가벼운 거를 좋아해서 가벼운 거 찾느라고 좀 정말 많이 골랐어요. 골랐다는 게 예쁜 것도 예쁜 거지만, 아니 이렇게 요것도 그렇게 무거운 건 아니에요. 제가 무거운 화분이 꽤 있는데 그냥 세트를 한다 생각하고 내려왔어요. 근데 이 화분은 너무 가벼워서 너무 좋아요. 근데 이 화분도 가벼워요.
저 가벼운 것만 이제 찾으려고 그래요. 너무 화분들이 크니까 무거우니까 이 손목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얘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. 얘도 가볍고. 그래서 이 화분들을 이렇게 데려왔어요. 근데 데려와서 보면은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영상 보고 살 때와 이렇게 직접 가서 와서 사올 때는 차이점이 뭐냐면, 제가 직접 봤으니까 크기도 원하는 크기이기도 하고, 그리고 색깔 같은 게 이런 게 정확하게 알 수 있잖아요. 어떤 거는 이렇게 데려와 보면 색상이 그렇게 선명하지 않은 게 있었어요. 영상으로 샀을 때는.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화분은 제가 직접 가서 사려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여의치는 않았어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천 자기야 공방에서 데려온 이 화분들을 소개했습니다. 여기에 예쁜 다육이들을 심으면서 그때 다시 뵙겠습니다. 오늘 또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복받는 세상이었습니다.